우리 저, 예, 그 사장님 어디 계세요? 아, 지금 이제 배웅을 나갔네요. 예. 그러면은, 저희들이, 어머님께 인사하기 전에, 예, 찾아오신 우리 하객 여러분들에게, 예, 먼저 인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뒤로 돌아와 주시고, 자, 우리 그 찾아오신 우리 하객 여러분들이 고맙다고 가족들이, 예, 큰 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빨리 나오세요. 사이, 큰 사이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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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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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예. 예, 그러면은 나중에 인사 말씀을 또 하신 분이 한 분 계셔야 되기 때문에, 예. 네, 그러면은, 찾아오신 우리 하객 여러분들에게 감사하다는 뜻으로 차렷! 예. 자, 큰 절 한번, 예, 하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자, 인사! 큰 절 한번 하세요. 큰 절. 예. 예, 박수 한번 주시고. 자, 그러면은 우리 큰 사위님께서, 예, 인사 말씀으로 말씀 한번 하신다고 그러니까, 자, 마이크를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렇게 많이 찾아주셔가지고. 제가 이 마을에 정식적으로 이사 온 지는 벌써 9년, 10년이 다 돼갑니다. 10년 다 돼가는 동안 지금까지 이렇게 터를 잡고 열심히 살게 도와주신, 음으로 양으로 도와주신 주민 여러분 고맙습니다. 앞으로 더 열심히 하는 일꾼이 되고 이 동네에서 조금이라도 이바지할 수 있는 사람이 되도록 노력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그리고 조금 전에 저한테 얘기를 차린 거는 많이 없더라도 나중에 넉넉히 맛있게 재밌게 드시라고 말씀을 꼭 전하라고 그렇게 하시대요. 다시 뒤로 돌아가서, 예, 이제 오늘의 주인공이신 우리 권갑순 여사님에게, 낳아주셔서 감사합니다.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우리 어머님 백수천수 건강 만수무강 하시라고, 자, 우리 가족들이 전부 다 큰 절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어머님께 큰 절 한번 올려주세요. 자, 박수 한번 주십시오. 예, 낳아주셔서 감사합니다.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만수무강 하시라고, 예, 큰 절을 올리는 이런 시간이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바로 케이크를 점화하고, 예, 또 오늘 이제 이렇게 구순이니까 생일 축하와 함께, 예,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족들이 같이 이렇게 좀 우리 또 이 손녀 손자들이 좀 와서 같이 이렇게 점등할 때 같이 좀 켜주세요. 네. 네, 그래서 뺑 둘러서 가족이 뺑 둘러서 예, 점등하는 때 함께 예, 이렇게 해주시면은 예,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 또 권갑순 여사님, 우리 할머니, 예, 구순이니까 구순을 넘어서 예, 또 <clears throat> 백수까지 이렇게 건강하고 백수도 넘어서 예, 상수까지 예, 천수까지 누리실 수 있는 이런 예, 우리 <clears throat> 할머니 되시라고 이렇게 같이 함께 예. 자, 그러면 준비됐습니다. 예. 자, 저 생일 축하 곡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생일 축하.
예. 자, 어머니 일어나셔서 같이 가족관계에 대해서 자, 하나 둘 셋 하면은 함께 불러주세요. 자, 우리 권갑순 여사님 구순 진심으로 축하드리면서 자, 하나 둘 셋, 예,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자, 예, 그러면은 이제, 예, 지금, 예, 케이크 커팅을 하니까 함께 박수 한번 쳐주세요. 예, 우리 어머니께서, 예, 케이크 커팅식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예. 네, 그래요. 우리, 자, 가족들 안쪽에 자리에 자, 착석해 주시고, 예. 이어지는, 예, 우리, 예, 석수본 동호회의 예, 특별송이 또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 네, 이게 끝나면 바로 식사하는 시간으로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